면허증 나오자마자 차를 빌려 어디 먼데 한번 다녀올 계획이었어요. 당시 그냥 잘 알고 지내던 형님의 차를 빌렸는데 주차장도 벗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차를 긁어버렸습니다. 운전자 확장보험도 들지 않았던 터라 수리비가 있는 대로 나오더라고요. 수리비를 내겠다 했지만 당시 코올리게나 마찬가지였던 제가 돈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래서 돈 빌릴 곳을 찾다가 당시 차를 빌려준 형님의 여자친구인 누님이 있었는데 그 누님에게 돈을 빌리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형님하고 같이 해서 자주 만났기 때문에 친분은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아무리 그래도 저를 뭘 믿고 그런 큰 돈을 선뜻 빌려주겠다고 하니 조금 의아했습니다. 형님의 여자친구라서 더 그랬다기보다 그 당시에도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정말 예쁜 누님이었습니다. 마침 누나가 사는 곳이 제 자취방 근처라서 형님 빼고도 종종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하고 근처 편의점에 불러내서 술도 몇 번씩 사주던 누님이었습니다. 제가 오해한 걸 수도 있지만 먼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런 큰 돈을 빌려준다니 그때 혹시 이 누나가 형님을 만나고 있으면서도 나한테 관심이 있나 싶었습니다. 아름다운 누님이었지만 형님의 애인이라 감히 넘볼 엄두조차 나지 않던 사람이었고 저도 그때는 대학생이었으니 회사 다니는 누님보다 같이 학교에서 마주치는 여자들에게 더 관심이 있던 시기였어요. 부담감도 있고 해서 돈 빌려준 건 감사하지만 혹시라도 형님한테 못할 짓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거리를 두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거리를 둔다고 멀리 지낼 수 있는 상대가 아니더라고요. 일단 사는 곳부터가 서로 가깝기도 하고 아무래도 금전관계로 얽혀버린 관계이기 때문에 누님이 저를 먼저 찾을 때 제가 바쁘단 핑계로 만남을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매번 저한테 돈은 언제 갚을 셈이냐고 불러내던 누님이었지만 막상 또 만나고 나면 돈 갚으라는 말은 따로 하지 않고 밥은 먹었냐 물어보며 밥도 사주고 집 근처에 새로 생긴 술집이 있는데 같이 갈 만한 사람이 없다며 저보고 같이 가달라 부탁을 하거나 했습니다. 아무리 제가 철면피라도 그렇게 저한테 잘해주는 누님한테 매번 그런 식으로 신세만 질 수가 없었지요. 어쩌다 운 좋게 내기 당구를 쳤는데 그날따라 당구의 신이 저에게 달라붙기라도 했는지 치는 족족이 돈을 따게 되었습니다. 누님에게 갚아야 할 돈에 비하면 턱없이 모자란 돈이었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돈이 생겼을 때 조금씩 갚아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에 누님에게 연락해서 누님을 불러냈어요. 평소에는 집에서 입는 편한 차림으로 오거나 퇴근하자마자 바로 만나서 회사 나갈 때 입는 복장이었던 누님이었는데 그날따라 한껏 차려입고 나왔더라고요. 차려입고 나온 누님을 그날 처음 본 건 아니었지만 왠지 그날따라 기분이 참 묘했습니다. 첫 데이트를 나온 사람 마냥 괜히 누님을 보니 저부터 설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누님한테 돈 갚으러 나왔다는 원래 목적도 잊은 채 저도 모르게 누님 생각이 나서 한턱 쏘려고 불렀다고 말이 나오더라고요.
누님도 그런 저의 말이 의외였다는 듯이 활짝 미소를 짓는데 기뻐하는 모습이 그동안 나이차가 많이 나는 누님이라고 생각했던 모습보다 그냥 제가 학교에서 자주 만나던 또래의 여자친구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괜히 설렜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기뻐 보이는 누님을 보니 사실 돈을 조금이라도 갚으려고 불렀다고 말하기에는 미안한 기분까지 들었어요. 누님은 제 지갑 사정을 알고 있으면서도 첫 데이트를 나온 여자친구 마냥 한껏 들떠서는 그날 만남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그날 당구로 딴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쓰게 되어버렸습니다. 누님의 밝은 미소에 취해서 쓸데없는 지출을 하게 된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어요. 그때부터 몇 가지 고민이 머릿속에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도 제 자취방 근처에 살던 누님이었으니 그날 하루를 신나게 즐긴 누님을 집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하는 길에 오만 가지 생각이 오고 가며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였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려던 누님을 불러세워서 결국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오늘 불러낸 이유가 돈을 조금씩이라도 갚으려고 한 거였는데 생각보다 지출을 너무 많이 하게 되었다고. 그래서 정말 미안한 말인데 오늘 같이 놀면서 쓴 돈을 제가 갚아야 할 돈에서 까줄 수 있느냐고 물어봤어요. 저의 염치 없는 질문에 누님이 기분이 상해 실망했다는 느낌이 역력했습니다. 괜히 누님을 화나게 만든 건 아닌가. 그동안 돈 갚으라고 독촉 한번 한 적이 없는데 괜히 제가 매를 벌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소리 들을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지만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누님이 저를 불러세우며 오늘 쓴 돈이 얼마냐고 제가 부탁한 대로 그 돈에서 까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돈 갚으라고 말한 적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리를 했냐며 다음부터는 솔직하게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소액씩 돈을 갚으면 누님 입장에서는 계산하기 번거로우니 되도록이면 한 방에 다 모아서 갚아달라고 부탁을 해왔어요. 그리고 당장 급한 돈이 아니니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고 제 사정까지 배려를 해주더군요. 그때는 참 누님의 마음 씀씀이에 감사한 마음까지 들었는데 그때는 제가 지금보다 더 철들기 전이기도 하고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당연한 건 줄 안다고 했나요. 누님이 돈을 천천히 갚아도 된다기에 처음에는 저도 조금씩 저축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모으고 있던 돈을 조금씩 빼서 쓰다 보니 갚아야 할 돈이 있다는 사실조차 잊은 채 결국 그나마 모으고 있던 돈도 노는데 다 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쯤부터 그래도 양심은 남아있는지 죄책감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누님을 멀리하게 되었어요. 근처에 살아서 저를 자주 불러내던 누님이었는데 시험이다 바쁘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누님을 멀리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누님의 태도가 바뀌기 시작한 건 평소처럼 저한테 퇴근하고 밥이나 먹자던 누님의 부탁을 시험 때문에 바쁘다고 거절하고 근처 대학가에서 친구들과 길거리 지나가는 여자들 전화번호를 물어보며 돌아다니고 있을 때였습니다. 지나가는 여자를 불러세워 전화번호를 물어본다고 불러세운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그 누님이었어요. 누님은 시험 때문에 바쁘다더니 이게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거냐고 잔뜩 실망한 눈치였고 그때부터 누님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180도 달라졌습니다.
제가 누님한테 지은 죄가 있으니 그날 이후로는 누님이 하는 말에 절대 복종을 하게 되었어요. 누님은 그때부터 저에게 이런저런 사소한 부탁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탁이 못 들어줄 정도로 어려운 게 아니었고 자잘한 잔심부름 같은 게 전부였습니다. 괜히 오밤중에 불러내서는 비타민 음료를 사오라고 한다던가 집에 와서 못질을 하고 가라던가 하는 어이없는 부탁들이 전부였어요. 그런 어이없는 부탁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 누님이 저한테 기분이 상해서 돈을 내놓으라고 하면 당장 그 돈을 구할 능력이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누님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원하는 대로 다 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어쩔 때는 누님이 사는 집까지 저를 불러내서는 그냥 한번 불러봤다며 이제 가보라고 저를 똥개훈련 하듯이 대한 적도 있습니다. 그때쯤부터는 저도 기분이 조금 나쁘기는 했지만 그래도 누님의 뜻을 거역할 수는 없었지요. 한동안 누님의 그런 잔심부름에 시달리던 열대야 때문에 뜨거워서 잠 못 이루던 어느 여름밤이었습니다. 에어컨 요금이라도 아껴볼 생각에 집에서 부채질하면서 버텨내고 있었는데 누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너무 더우니까 자기 집으로 세계 맥주 몇 캔 사가지고 오라고 말입니다. 저도 엄청 더위를 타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누님이 맥주 이야기를 하니 평소에는 먹어도 별로 취하지 않아서 좋아하지도 않던 맥주였는데 맥주가 시원하게 제 목을 넘어가는 걸 생각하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누님한테 조금 넉넉하게 사가도 되냐고 저도 조금 마시고 싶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누님은 저의 말에 딱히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시원한 맥주 생각에 더 이상 더운 걸 참지 못하겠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맥주를 누님이 사오라고 했던 것보다 더 많이 사가지고는 누님이 누님 돈으로 계산해주면 계산해주는 거고 아니면 그냥 내 돈으로 사먹은 셈 치자고 할 생각으로 편의점 냉장고에 있는 세계 맥주를 거의 종류별로 하나씩 전부 집어가지고 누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누님의 집 앞에서 도착했다고 연락을 해도 도통 받을 생각이 없길래 누님의 집 앞까지 찾아갔어요. 초인종을 누르니 누님이 문을 빼꼼 열고 저한테 왔냐고 물어보는데 문 틈을 보니까 누님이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누님 친구하고 이미 술자리를 벌이고 있던 상황이더라고요. 저한테 심부름을 시킨 건 저랑 술을 마시고 싶어서가 아니라 더운 날 모자란 술을 사러 가기 귀찮으니 저를 불러내서 사오라고 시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속으로 누님이 더 이상 저한테 관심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돈 얼마 빌려준 걸 빌미로 부려먹으려고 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에게 실망해서 저한테 못되게 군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님은 제 손에 들려있는 봉지를 낚아채듯 가져갔는데 아무리 거리가 가까웠어도 저도 더위를 참으며 맥주 사들고 걸어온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다는 오기가 생겨서 문틈을 비집고 들어가 누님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술자리에 같이 있던 누님의 친구는 누님의 미모에 비할 바는 아니었지만 다들 한가닥하는 미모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술을 얼마나 마신 건지 둘 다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어느 정도 맛이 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무더위에 걸맞는 한 줌도 안 되는 옷들을 입고 술을 마시고 있는데 막상 오기가 생겨서 집 안으로 들어왔지만 두 미녀를 사이에 두고 있으니 어디다 눈을 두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긴장이 되기 시작했어요. 두 사람은 아직 애송이인 저를 놀리기 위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오기 전부터 나누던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남자인 제가 듣기에 조금 민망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대화에 제가 끼어들 틈은 없었고 그렇다고 경청해서 듣고 있자니 그 주제가 경청해서 들을 만한 주제도 아니었어서 고개 숙인 채로 맥주만 홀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있는 둥 마는 둥 신경 쓰지도 않고 둘이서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러다 난데없이 누님이 저를 쳐다보더니 저보고 나쁜 몸을 하면서 저를 막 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솔직히 돈 빌려준 게 있어서 제가 누님 말에 별 반응은 못했지만 정말 저보고 돈도 없는 게 어쩌고 하면서 깔보고 무시하는데 자존심이 조금 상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한순간에 욱해서 저도 누님에게 한마디 하려고 했지만 보아하니 술도 많이 취했고 제가 한순간의 감정으로 뭐라 맞불을 놓기에는 그 당시에는 제가 어떻게 마련할 만한 금액이 아니었던지라 그냥 뭐라고 떠들던 간에 최대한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안 듣고 있으니 누님이 혼자 열이 받아서는 저한테 쌍시옷 들어가는 말을 하면서 왜 말을 안 듣냐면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말을 하더라고요. 듣다가 참을 수가 없어서 담배 한 대 꺼내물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냥 그 길로 집에 가버렸어도 됐을 텐데 괜히 또 누님 심기 불편하게 만들었다가 돈 내놓으라고 할까봐 격양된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누님 자취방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누님은 온데간데 없고 누님 친구만 남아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말한 것처럼 이 누님도 어디 가서 미모가 빠지는 사람도 아니었고 짧은 반바지 때문에 아까부터 계속 시선을 빼앗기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누님 친구하고는 금전적으로 얽힌 것도 없으니 누님이 술에 뻗어 있는 이 상황이면 이 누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님의 친구도 많이 취해 있었는데 제가 건네는 술을 따로 거부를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맥주 몇 모금 마신 것 말고는 맨정신이나 다름없으니 독한 술 몇 잔만 마시면 되겠다는 생각에 한껏 텐션이 올라갔습니다. 자연스럽게 술을 따라주는 척 누님 친구의 가까이로 붙어 앉아서 본격적으로 작업을 걸어보려고 하고 있었어요. 누님의 친구 역시 술기운인지 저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술 마시는 걸 밀어두고 둘이서 재미를 보고 있는데 방 안에서 누님이 술기운으로 고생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누님의 친구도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 저를 밀치더라고요. 누님의 친구는 아무리 술에 취했다고 해도 누님을 배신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누님이 저를 동생이 아니라 남자로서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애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서 그런 큰 돈을 빌려주고 돈을 갚지 않아도 뭐라 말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거기에 제가 데이트를 빌미로 돈 이야기를 꺼냈던 일 때문에 누님이 상처를 받았다는 것까지 모든 퍼즐이 한 조각으로 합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누님 친구가 방금 있던 일은 비밀로 해줄 테니 어서 방으로 들어가서 누님의 마음을 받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누님 방 안에 들어가니 누님이 술기운에 고통스러운 듯 침대에 상반신만 걸쳐 누워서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레슬링 기본 자세처럼 뒤집어져 있는 모습 때문에 방문을 열자마자 눈뜰 곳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그 와중에 누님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저도 누님 옆으로 다가가서 평소에 저도 누나를 좋아했다고 거짓말이긴 했지만 분위기를 맞춰줬습니다. 누님은 밖에 자기 친구가 있다는 것도 잊은 건지 그 길로 곧바로 저한테 달려들었어요. 제가 누님한테 진정하라고 밖에 누님 친구분 계신다고 말하니 그럼 친구도 같이 하자 그러라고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렇게 몇 번 누님을 달래니 올라오는 술기운